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소맥이 여러분. 2021 신입회원 정재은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시고 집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넷플릭스와 왓챠 추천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두둥!
I saw a girl kill herself.
Ew.
Yeah, and she looked exactly like me. I've got to go up to a flat. She's got $75,000 in a savings account. I have an idea.
Sarah, any second, someone's going to ID the body and it's game over.
You're damn right. You're damn right. Do you even know who you're talking to? How many of us are there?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오펀 블랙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오펀 블랙은 시즌 1부터 5까지 완결된 미국 드라마입니다. 줄거리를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세라라는 인물이 기차역에서 선로에 뛰어들어서 자살하게 되는 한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 그 인물이 소름 끼치도록 세라 자신과 얼굴과 몸이 완전히 똑같이 생긴 사람이었습니다. 그 여성은 자살을 하게 되고 그 여성의 소지품을 챙겨서 달아난 세라는 그 여성인 척 위장하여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세라는 그 베스라는 인물뿐만이 아니라 코지마나 앨리스 등 자신과 똑같이 생긴 다른 복제 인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들과 함께 협력을 하여서 자신들의 출생의 비밀을 파헤치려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이 드라마의 시청 포인트는 타티아나 마슬란이라는 배우의 연기력입니다. 비록 타티아나 한 사람이 여러 인물을 연기하는 것이지만 마치 다른 연기자가 각각 다른 배역을 소화하듯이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따라서 이 드라마를 시청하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드라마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두둥!
Así que si mi foto volvía a los periódicos, al menos que fuera por el atraco más grande de la historia.
Que cada familia de este país se estará preguntando qué estamos haciendo.
¿Qué vamos a robar?
La Fábrica Nacional de Moneda y Timbre. Es fundamental que la policía no tenga ni la más mínima idea de lo que estamos haciendo. Mucho cuidado, porque en el momento en el que haya una sola gota de sangre dejaremos de ser unos Robin Hoods para convertirnos simplemente en unos hijos de...
¡Es la hora! Confiar en nosotros y obedecer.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종이의 집입니다. 종이의 집은 시즌 1부터 4까지 나온 스페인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프로페서라는 인물은 스페인 조폐국을 터는 계획을 세우고 또 이 계획을 실행할 8명의 강도단들을 모집합니다. 기존 강도 드라마들은 주로 은행을 터는 내용이었다면 이 드라마는 돈을 찍어내는 조폐국 자체를 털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조폐국에서 일하는 직원들 그리고 조폐국을 관광하는 이들을 인질로 섭외하고 또 이들을 이용하여 돈을 계속해서 새로 찍어냅니다. 새로 찍어낸 현금을 이용하기 때문에 당국의 감시를 피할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한 것이지요. 시즌 1부터 2까지는 스페인 조폐국을 터는 내용이었다면 3부터 4까지는 스페인 국립준비은행의 지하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은행 90톤을 터는 이야기입니다. 이 드라마의 시청 포인트는 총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째로 강도단의 행동을 공감해주고 오히려 응원과 지지를 보내는 시민들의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드라마를 보면 강도단의 악행을 보고 시민들은 비난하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이 드라마는 정부의 소탕 행위를 방해하고 강도단들의 미션 수행을 오히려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매력은 스페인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영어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드라마를 보았을 때 영어가 아니었기 때문에 스페인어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즌4까지 보게 되면서 스페인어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드라마는 시즌5를 방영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Meet a client out for a drink. Don't wait up.
What's this? Is he the only one, or have there been others? My friend Jade, I told her she could stay the weekend. You grab her suitcase, honey?
Oh.
Oh my God.
The Bible says thou shalt not kill. But I'm sure God's wife will.
Penny for your thoughts.
I was wondering when you'll die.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드릴 드라마는 Why Women Kill이라는 드라마입니다. Why Women Kill은 시즌 1으로만 이루어진 미국 드라마입니다. 아쉽게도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가 아닌 왓챠에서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하나의 저택, 세 명의 여성, 그리고 세 번의 살인입니다. 한 저택을 공간적 배경으로 하지만 세 부부는 각각 60년대, 80년대, 그리고 2010년대를 살아가는 인물들입니다. 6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남편 바라기 현모양처 베스 앤, 80년대 주인공인 사교계의 여왕 시몬, 그리고 마지막으로 2010년대의 주인공인 다양성을 존중하고 개방적인 테일러가 자택에서 가족 구성원들을 죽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9회에 걸쳐서 설명되고 10회에서는 그 살인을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회 안에서도 시대적 배경이 총 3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휙휙휙 변화하는데 이게 전혀 어색하지 않고 매끄럽게 변동이 됩니다. 이 드라마의 시청 포인트는 60년대, 80년대 그리고 현재 2000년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행하는 머리 스타일과 옷 스타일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60년대 색감을 가장 좋아했는데요. 그랜드 호텔 부다페스트 영화를 좋아하시는 시청자들이라면 아마 이 드라마도 좋아하실 것입니다.
네, 제가 추천한 영상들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드라마가 훨씬 훨씬 많지만 다 소개해드렸다가는 편집이 한 달이랑 더 넘게 걸릴 것 같아서 이쯤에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슬기로운 집콕 생활 되시고 남은 연수 재밌게 받아보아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